전에는 왼손등 나가서 헤드 나가는 느낌인데 이 손이 멀어지는 게 아니고 가깝게 들어와서 맞아줘야지 공이 정확하게 맞더라고요.
왼쪽 허벅지로 와야 돼.
아, 왼손이.
네, 왼쪽 허벅지로 들어와야 돼요.
이래도 와서 이래도 와서 와서 왼쪽 허벅지로 오고 막 벌리되는 거지, 이렇게.
네.
이런 느낌이죠.
왼손등. 아, 확실히 달라.
저 째진다, 째져.
와.
뭘 쉽다고 와우 와우 해서
아, 공이 너무 잘 맞아서요, 원장님. <laughs> 육 번이요.
아, 몇 번이에요, 이게? 육 번?
네.
사 번 아니고?
오, 갑자기 느낌이,
아니, 육 번 이만큼 안 나왔잖아요.
네, 육 번 이렇게 안 나갔었는데 갑자기 느낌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뭔가 눌러맞는 느낌이 잘 오는 것 같아요.
음. 아니, 무슨, 무슨 비법, 무슨 비법을 쓰길래?
약간 숏아이언을 더 눌러치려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롱아이언도 눌러치는 거를 계속 생각하고 있거든요. 숏아이언은 눌러치기 쉬-, 쉬운데 기-,
음.
방법을 말해줘라, 니가.
네, 방법이요?
어?
얘도 똑같이 저번에 레슨한 것처럼 왼손등이 나가서 헤드 가서 여기서 이제 손 나가면서 헤드가 나가는 느낌으로 하거든요. 왼손등이 나가면서. 근데 그것만 하다가 원장님이 조금 알려주셨어요.
음.
거기 힌트를 더 좋은 느낌으로.
음.
전에는 왼손등 나가서 헤드 나가는 느낌인데 이 손이 멀어지는 게 아니고 가깝게 들어와서 맞아줘야지 공이 정확하게 맞더라고요.
왼쪽 허벅지로 와야 돼.
아, 왼손이.
네, 왼쪽 허벅지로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통 여기까지만 레슨 했었거든요. 그죠?
네.
그러고 가서 이렇게 나갔었는데 이게 왼 허벅지로 가깝게 그립 끝이 들어오면서 맞고 열 시로 가줘야지 더 공이 정확하게 맞아요.
음.
그거 생각하고 하고 있어요. 맞죠, 원장님?
맞지? 그러니까 내가 치면 이래 되는 거야.
응.
자, 여기 와서 이렇게 들어왔지?
예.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와서 왼손을 허벅지 가까이 오는 거지. 이렇게 오면 맞고 헤드가 이렇게 나가는 거지.
오, 맞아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맞고 나가는 거지. 이렇게 와서 이래 도는 게 아니고 와서 왼쪽 허벅지로 오고 맞고 이래 되는 거지.
네.
이렇게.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 말이지.
네, 원장님 정확합니다. 그 느낌으로 하려다 보니까
오른손으로 뭘 해주는 건 있어요?
없습니다.
그냥.
왼손이 잘 나가다 보면은 손이 알아서 또 오른손 여기에 쓰다 보면 저도 해봤는데 꼬부라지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왼손 느낌을 좀 더 많이 가져가줘야 돼요. 그러니까 확실히 눌러 맞고 더 정확하게 맞는 거리감도 좋고 방향도 좋아지고. 음.
아. 원래 롱아이언은 뭐 쓰레치라 하잖아요.
저도 약간 그쪽이었었는데 쓸어치는 쪽으로 했었는데 하면 할수록 눌러치는 게 더 정확하게 맞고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이게 훨씬 좋다.
실수를 좀 덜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크게 실수가 안 나요.
음.
더 들어갔어야 됐어, 방금도.
롱아이언도 눌러쳐라.
그렇지. 손은, 손으로만 느끼는 게 아니고 항상 체중, 체중 이동도 잘 올바르게 해줘야지 더 정확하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손으로 많이 하시거든요. 항상 이렇게 쳐주면서 주면서 들어가줘야 돼요. 이렇게. 이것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거 말하고 끝내준다.
네. 그래서 그 느낌으로 다시 손 나가줘야 돼요. 잘 들어갔어, 방금. <laughs>
기계가 놀랐는갑다. 있어요.
손이 들어간다. 확실히 공 맞는 게 달라졌어.
나는 드라이버도 그렇지.
네. 와, 확실히 지금, 와, 진짜 잘 맞아요. 원장님 좀 더 레슨 해주시죠.
드라이버 한번 봐봐. 또 이리 돌리면 되잖아.
드라이브. 음, 잠시만요.
나는 드라이버도 저랬어.
오케이.
드라이버도 너 한번 잘 봐봐라, 성민아. 드라이버도 여기서
어, 이것도 왼손 그대로 들어가시네요.
드라이버도 그래 쳤다니까. 드라이버도 이래가 하면은 이래 왔지? 맞고 헤드가 이래 가는 거지. 나는 그래 쳐, 드라이버를. 드라이버도.
아, 진짜 안 풀리네요.
내가 이리 갈게.
네.
아이씨, 내일 시합 간다고. 내일 연습하러 간다고. 공 쳐야 되는데. <clears throat> 나는 드라이브도 이랬어.
네.
여기 와서 왼손이 나와서 맞고 헤드가 이렇게.
음.
나는 이렇게 쳐, 드라이브도. 여기까지 나와서 맞고 이렇게. 여기서 안 풀어.
음.
네 앞에서 한번 봐봐래. 그래 보이는 거. 드라이브도 나는 그렇죠.
진짜 바로 들어가네요.
여기 와서 왼손에 맞고 헤드에 가서 이리 넘어.
그럼 짧은 거든 긴 거든 다 똑같이 하면 되네요.
아이고, 씨, 허리 와 이라고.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내일 시간 나
이백육십 철락하니까.
무리하지 마세요.
드라이버가 진짜 나 이래 친다니까. 드라이버도. 이래 나와서 맞고 헤드 가잖아. 잘 봐봐래.
좋은데요?
중앙에 보이나? 그래 치는 거.
네. 제가 어제 그런 식으로 쳐봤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치니까 헤드가 뭔가 약간 살짝 흰 느낌 나면서 뭔가 사대게 탁 치듯이 있잖아요. <laughs> 그래 가는 거거든요.
진짜 바로 들어가요. 네.
상가가 들어오잖아요.
어.
그러면은 손이 안 나오면 안 되잖아요.
나와야 되지.
음.
그래서 상가 나오면 그러대.
네, 맞아요.
상가 나오면.
상가하니까 이게 빨리 풀려 하니까 훅 나더라고요.
드라이버도 그냥. 드라이버도 그렇죠. 드라이버도.
네. 어렵다.
여기서 요렇게 안 돌고 그냥 아이언처럼 그렇죠, 나는.
공이 묻어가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는 없어. 한 개만 더. 그냥 아이언처럼 치는 게라 뭐. 이게 뭐 특별히 좋다 나쁘다 이런 거는 모르겠고 그냥 아이언처럼 이렇게 들어와서 맞고 이렇게 가는 거야. 아이언처럼 그냥.
오.
그래서 저마다 다 치는 게 다르니까 이거 꼭 따라 하세요 이래는 말을 못해. 사람마다 다른데 뭐. 그럼 이래 쳐보면 많이 편해요, 여러분. 공치기가 편해져요. 거의 뭐 멀리 치고 이런 것도 좋지만 기본 거리 가면서 공이 안 죽고 살아가 댕겨야 되는 거지. 안 죽고. 공이 안 죽고. 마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아이언 칠 때 나와서 맞고 헤드가 이래 가는 것처럼 드라이버도 이래 쳐야 돼요. 여러분들도 참고를 해보십시오. 이리 와서.
네.
오늘 옷을 입다 보니 서프로는 빨간 거, 나는 바지가 빨간 거.
콤비, 콤비. <laughs>
커플.
웃기, 약속한 듯이 오늘 콤비가 됐네.
네, 통했습니다.
그래, 너하고 나하고 평생 같이 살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전지훈련소 만나서 지금까지, 야, 고일 때 만나가 지금까지 이렇게 같이 댕깁니다. 아주 인생이 괜찮은 거예요. 골프는내인생 저 이 대 원장이 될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나.
오늘 몇 분 했노?
수고하셨습니다. 십일 분 삼십칠 초.
와우.
자, 오늘 십일 분 삼십칠 초 했는데 여러분, 짧고 좋았다고 생각하면 짧았다고, 짧은 것도 좋았다고 댓글 좀 부탁을 한번 해봅니다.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으면 짧게 한번 해볼게요.
됐습니다. 시발. 내일은 구 번 연습을 해봐요.
좋다.
고기가 더 잘 맞네.
<laughs> 원장님.
응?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이 맛있고 귀한
와,
제주도에서 오는 이름이 뭐고 골든락이네.
귤이 아니네. 골든. <laughs> 처음, 처음 보는 거네. 이게 또 뭘?
이거 요번에 그 스승의 날이라고 골프 공 한 열 개하고 열, 열 박스, 상품권 십만 원짜리 세 개, 그 다음에 사과 세 박스, 오늘 또 귤, 이거 말고 여러 가지 선물이 많이 들어왔는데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음.
세비야, 우리 유튜브 배우 하나 줘야지. 아니 먹어보자, 맛이 어떤가. 아이고 씨, 춤 넘어.
어때요?
아, 냉장고 열어놨더만 향부터 시원하다. 서프리야, 한 개 먹어봐.
오, 이거 진짜 단다.
최 대표, 이게, 이게 뭐라 카노? 니가 하나 잡숴. 아따 맛있네.
골든락.
여러 가지 선물이 들어와서 공유 뭐 서프라고 잘 갈랐었습니다. 정말 악을 쓰고 목이 쉬도 보람이 있고 공들이 나란히 늘어가는 걸 보면 참 레슨했는 보람을 느낍니다. 너무나 큰 사랑을 받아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 중 하나 먹어 이제.
골든락.
와, 냄새 진짜 나요.
최 대표 잡숴.